현재 시각 세 시 이십사 분. 잠이 안 와서 다시 일어났습니다. 아, 비가 오고 있습니다. 현재 시각 새벽 세 시 반. 피씨방 왔습니다. 피씨방. 피씨방 도착. 여기서 다섯 시 반, 여섯 시까지 있을게요. 첫 차, 첫 지하철, 첫 지하철 타고 가겠습니다. 냠냠 핫도그 냠냠. 아, 또 오게 되었어요. 근데 비가 오네요. 비가 와. 과연 이번에 성공할 것인가? 과연. 제발 please. 아, 쉬어. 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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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 붙었어. Nice. Nice! Nice! Nice. 이제 더 여기 더 이상 안 와. 더 이상 더 이상 끝났어. 빼버. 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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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.